원래는 이것을 올해 중에 착수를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기대도 하고 그런 준비도 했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고.
지역 갈등 운운하면서 추진하기가 쉽지 않다고 토로하는 정부에서 과연 그게 더 늦어지면 그 시기에 제대로 이 과제를 추진할 수 있겠습니까?
공공기관 이전 계획 발표를 미룬 것은 지역 균형 발전을 포기한 것으로밖에 볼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올해 2차 공공기관 이전 발표가 이미 물 건너갔고 산업은행 부산 이전도 난항입니다. 산업은행 노조의 반발이 예상보다 더 거센데요. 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희망 고문. 이게 지금 우리 부산 시민들에게 딱 맞는 얘기 같습니다. 뭐 연내에 2차 공공기관 이전 계획을 발표한다 했다가 결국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뭐 내년 총선 때문에 서울을 의식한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뭐 그런 차원은 아니고요.
네.
민주당의 협치가 필요한 차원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국회에서 거대 야당이거든요. 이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이전해 오려면 산업은행 법이 개정되어야 됩니다.
네네.
산업은행 법에는 본사를 서울에 두도록 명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부산에도 둘 수 있다로 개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거대 야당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이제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협치를 해주고 있지는 않으세요. 사실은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 같은 경우에는 진보 진영의 상징과도 같은 노무현 대통령께서 아주 주요 아젠다로 생각하셨던 그런 소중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 의지를 저는 민주당이 좀 잘 이어받아서 좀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조속하게 내려올 수 있도록 협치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지역균형 발전에 대한 부분은 저희 민주당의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지금 이준호 의원님께서는 부산의 사례에서도 산업은행만을 말씀을 하셨는데 전국의 공공기관 이전이 약속이 되어 있었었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총선 이후, 즉 4월 이후에 다시 논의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 결과적으로는 이번 총선의 가장 핵심 지역이 수도권인 만큼 이 수도권 지역의 쟁탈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냐라고 총선 달력에 의거해서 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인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도 대통령 공약에서 지방시대라는 부분을 강조를 했을 때 굉장히 큰 기대가 있었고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영역이기는 합니다.
그렇죠.
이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공공기관 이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빠르게 신속하게 초반에 이루어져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국정이 운영되는 중간 과정에서 안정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 지금 정책위 의장을 김민석 의원이 맡고 있는데 김민석 의원이 산업은행이 있는 곳에 지역구 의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부산 남구의 박채호 의원이 이야기하기를 반대를 강하게 하고 있지만 정책위 의장으로서 반대하는 건 아니고 그 지역구 의원으로서 반대를 하는 거다. 이렇게 해서 그 반대가 큰 영향은 없을 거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보고 듣는 사람들은 그렇지는 않거든요, 느낌이. 네.
물론 정책위 의장이라는 그 직함을 가지고 있는 분께서 이렇게 스피커로 나가는 목소리가 무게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은 사실이고, 그러다 보니 우리 부울경 시민분들께서도 여러 고민과 그리고 걱정이 되시는 것도 사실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다만 우리 부울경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님들께서는 바로 얼마 전에 기자회견을 열면서 이 산업은행 이전과 가덕도 신공항과 같이 이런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정책은 적극 협조하겠다라고 발표도 하셨고 의지도 표명한 바 있습니다. 여러 의견이 정당 안에서도 나올 수 있지만 우리는 우리의 지혜를 모아서 부산에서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에 맞춤 정책을 펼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또 이 산업은행 이전과 상관해가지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면은 산업은행 노조가 얘기하기를 2030을 중심으로 하는 직원들이 벌써 부산 가기 싫다 해서 퇴사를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작년에 97명, 올해 상반기에만 44명이 퇴사를 했다 이러는데 좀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유인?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네.
부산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그 부분 말씀에는 동감을 합니다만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개인의 터전이 있었던 곳에서 강제적으로 이사를 요청하거나 그리고 그 부분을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결국은 개인의 자유와 의지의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산업의 터전을 그리고 자신의 터전을 부산으로 마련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결혼과 가정 그리고 그 이후에 구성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 쉽지 않은 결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그런 부분을 좀 총체적으로 고민을 해줘야 되고 인정해줘야 되고 공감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직원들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생활 저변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직원이더라도 사실은 큰 고민이 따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산업은행 이전을 하면서 직원들에게 어떠한 프리미엄을 줄 것인지 또 생활 저변은 어떻게 마련해 줄 것인지에 대한 이 고민은 당연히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노조도 조금은 입장이 조금 누그러뜨려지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공기관 직원들이 공무원과 같은 공직은 아니지만 산업은행의 직원은 또 국가와 국민을 최우선시하는 또 공직자임에는 틀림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개인의 입장도 물론 매우 중요하지만 좀 국가적 사명에도 조금 동의해주는 자세를 가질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을 좀 가지고 소통을 충분히 할 필요는 있습니다.
네, 네.
부산시 같은 경우도 공공기관 통폐합을 하지 않았습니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아직까지 화학적으로 결합되지 않은 사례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산업은행 같은 경우는 아예 터전을 부산으로 옮겨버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산업은행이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한 부분과 정부의 역할은 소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오늘도 두 분 정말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